서울 남대문의 정동방은 이곳 까막바위입니다. 북위 삼십칠 도 삼십삼. 이곳에서 서쪽으로 계속 가면 그곳에는 국보 제일 호 태조 칠 년에 창건된 천삼백구십팔 년에 창건된 남대문 숭례문이 있으며, 남대문에서 이곳 까막바위는 정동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해, 동해시 까막바위 바로 저겁니다. 까막바위, 까막바위 까맣게 생겼네. <laughs> 여기는 문어상이 있습니다. 이야, 문어 정말 멋지게 생겼네 이거. 그죠? 그 옆에 까막바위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동해바다입니다. 꼭대기에는 털이 나 있네요. 까막바위 회 마을입니다. 회센터 쫙 있네. 조형물. 해랑전망대. 해랑전망대. 해랑전망대 소원을 기원한 도깨비 방망이길. 스카이밸리 전망대의 봉우리 진 슈퍼트리가 도깨비 방망이를 통해 만개했다는 스토리를 조형화했습니다. 그렇군요. 도깨비는 도깨비 방언 사투리. 시간이 안 됐습니다.
아, 시간이 안 된 거예요?
열 시부터.
아.
오늘은 파도가 잔잔하네. 이게 물고기 형상인 줄 알았더니 도깨비 방망이네. 그래서 스카이밸리 저 위에 전망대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동해 도째비골 해랑전망대 무료입니다. 개방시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기상이 나쁜 경우 안전상 미개방한다고 써있고, 야간 경관 조명도 있네요. 점등 자정 이십사 시까지. 스카이밸리 개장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티켓 발권 마감시간 체험 오후 다섯 시까지. 하늘 산책로.
여기는 파도가 치면 몰파를 합니다. 이쪽에. 오늘은 잔잔해서 좋습니다. 해랑전망대는 바다 쪽에 있고 스카이밸리 도째비골 입구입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요 방망이. 매주 월요일은 휴장일입니다. 아, 이 바다 색깔이네요. 멋지네. 아, 여기 보니까 사람 형상이네. 그죠? 요 코가 보이네. 입, 코, 코가 어마어마해. 그죠? 입이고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기가 막히네. 뭐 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아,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마스크 끼니까 더 숨이 차네. 이야, 이쁜 꽃이 또 반겨주네요. 스카이밸리. 와, 이곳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 이렇게. 와, 기가 막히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등대가 보여. 등대. 동해 도째비골 안내도가 쫙 나오네요. 열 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답니다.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이용 시간은 하절기와 동절기로 나누어서 열 시부터 여섯 시, 다섯 시, 동절기는 매표 종료 시간 다섯 시 이십 분.
전망대까지 오르는 데는 어른 이천 원, 어린이 만 천육백 원입니다. 단체가 경로부대 있고 동해시민, 강원시 군민 천 원, 강원남부, 강원남부 할인지역 여기 써있네. 동해, 삼척, 영월, 정선, 태백 위치하고 입장. 그 다음 위에 올라가면은 스카이 사이클을 체험할 수 있어요. 하늘자전거 만 오천 원입니다. 맞죠? 체험시설 운영 중단 시간 안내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십 분 스카이사이클 자이언트슬라이드 이용 여러분의 안전한 체험을 위해 시설 점검 시, 제, 시설 점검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딱 합니다. 그래서 에, 연락처 여기 연락하시고 전화로, 그 다음에 아, 작동이 안 되네. 입장을 합니다. 올라가면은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전망을 하시고 또 이렇게 한 바퀴 갔다 오셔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등대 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또 뭐 스카이 사이클은 어르신들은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이야, 풍경이 기가 막히네. 해가 지금 어선이 한 척 지나가고 있네. 동해 앞바다입니다. 묵호항. 요 계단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올 때, 이쪽으로 내려올 때 요 계단을 이용해서 걸어 내려오시면 됩니다. 경치를 보면서. 스카이사이클 이용 대상의 기준이 있습니다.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 미만, 백 킬로그램 이상자는 사용 불가하답니다. 그 다음에 키는 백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에, 사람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안전수칙, 안전장비 착용, 치마 착용자 이용 불가, 음주 이용 불가, 임산부 고혈압 심장병 질환 병력자 이와 같은 분들은 사용을 삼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도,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어떻게 꺼나요?
네.
여기다가 지역 주민 누르고 그 다음 다음을 누르고 신용, 신용카드시죠?
결제 방법을 선택하세요.
네네.
네, 여기다 꼭 눌러주세요.
결제하실 카드를 일곱 개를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보지 마세요.
이 안내원이, 안내 직원이 항상 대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네, 영수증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입장합니다.
영수증 받으실 거예요? 네. 네.
자, 여기서 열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정상온도입니다.
정상온도 삼십오 점 구 도. 그 다음에 여기 공팔공 이공구 공육이삼에 전화를 해서 에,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입장권 큐알코드기에 댄 후 문이 열리면 입장하세요. 큐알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 여기다가 딱 올리면 돼요. 그죠? 큐알코드를 딱 대고 삑 소리 나죠? 열립니다. 딱 엘리베이터 이제 타면 되겠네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이 층을 눌러야 되겠죠? 첫 손님 여섯 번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야, 아, 이쪽이 연결되어 있네. 저쪽이 이제 등대 쪽에서 오는 길입니다. 등대 쪽에서 오고, 저기도 입장권을 저쪽에서 이제 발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스카이 사이클은 이제 여기서 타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카이 사이클은 나중에 보기로 하고 전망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전망.
날씨만 좋으면 좋겠다.
이야, 바로 요 밑으로 이렇게 올라왔네. 우와, 지금 여기 발판이 이렇게 살짝 되고, 그 다음에 나무 안 보입니다. 밑에 오른쪽에는 저와 같이 등대, 유명한 바람의 언덕 그 옆길이 있고, 아까 걸어 올라온 곳이 바로 이, 이 밑입니다. 이야, 멋지네요. 슈퍼, 아, 이게 슈퍼트리네. 도깨비 나무로 불리는 왕버들을 모티브로 하늘 위로 높게 솟은 모양을 형상화하여 생명력과 소망을 기원하는 조형물입니다. 바로 이거죠. 저 조형물이 도깨비 방망이 형상을 하였다고 하네요. 자, 동해 묵호항이 오른쪽에 보이고, 어마어마하게 높은 위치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아래쪽을 바라다 볼 수 있도록 어, <laughs> 구멍이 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내려다 보시면 이래요. 여기 이제 유리 손 상주의 신발을 털어주세요. 신발을 이렇게 털고, 털이개가 네 개가 준비되어 있네. 그래서 여기서 기념 촬영도 하시고 멋지네요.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라고 이렇게 스크린이 써 있어요. 지금 올라오셔가지고 기념 촬영이 여념이 없네요. 아, 이게 쌍가락지네. 쌍가락지. 영원한 약속을 의미하는 쌍가락지 조형물입니다. 쌍가락지. 도째비 풀, 도째비 뿔이네. 도째비 뿔. 저 도째비 뿔을 형상화한 스카이밸리. 아, 이 쌍가락지입니다. 영원한 약속을 의미하는 의미 있네요. 쌍가락지. 멋지네. 영원한 약속의 의미로 쌍가락지가 와 있고 도깨비 뿔이 쫙 서 있습니다. 도깨비 뿔. 밑에, 어, 지금 밑이 지금 이게 난 의식을 못 했는데 밑이 지금 다 보입니다. 내려다 보이네요. 당신 이대로 충분히 괜찮은 사람. <laughs> 여기서 이렇게 동해바다를 쫙 시원하게 관망을 할 수가 있네요. 이야, 기가 막히네요. 도깨비 방망이 조형물. 여기도 이제 열 시에 같이 에, 개방을 합니다. 저쪽이 이제 바람의 언덕 등대. 그다음에 이 밑이 지금 내려다 보이죠? 내려다 보이죠?
뭐야 여기?
내려다 보이긴 하는데 희미해서 겁이 안 나네요.
물이 아니네.
<laughs> 뭐 이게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겠네. 여기 올라오셔가지고 마음껏 즐기시고 쌓인 스트레스를 확 동해바다에 날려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묵호항입니다. 아주 내려가는 길이 걸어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오솔길이 나 있습니다. 걸어 내려가면서 바다 전망을 조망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등대 앞에 여기 카페가 있죠. 아주 경치가 아주 좋은 아름다운 카페. 그다음에 저쪽 너머 뒤쪽으로 바람의 언덕 카페가 영화도 촬영하고, 뭐 여기 원래 영화 촬영지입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이라고 하는 천구백육십 년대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아, 이거는 또 자이언트 슬라이드구나. 자이언트슬라이드. 이거 타고 내려가는 거네. 자이언트슬라이드. 총 길이 팔십칠 미터 거대 미끄럼틀로 스카이워크 전망대 상단에 출발하여 지면으로 랜딩하는 체험시험 시설입니다. 어우, 이 애들이 좋아하겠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스카이사이클. 이 위에서 놀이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아, 타는 사람 있네. 어린이가, 어린이가 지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저기까지 팔십 미터랍니다. 왕복 백육십 미터. 안전장비가 있네. 요 구간이 왕복하는 팔십 미터 스카이사이클. 삼 학년 어린이가 도전합니다. 오늘의 첫 손님. 어, 어디서 왔어요?
용인이요.
어이구야. 경기도 용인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이가 여학생이에요. 여자아이. 출발합니다. 오! 이야, 이쁘네.
너무 귀여워.
어이구, 대단합니다. 남들은 다 무서워서 못하는데, 어, 용감하네.
그치, 없어, 없어.
이거는 자동이 아니고 수동. 페달을 밟아야 간답니다. 이게 팔십 미터.
어.
팔십 미터 갔다가 돌아오는 왕복 백육십 미터군요. 이야, 금방 가네. 뭐 일 분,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아, 내려서 다시 또 방향 전환을 해서 오는구나. 지금 도착해서, 아, 저기서 자전거를 전환을 시키네.
아니야, 자기 먼저 타.
수동으로 돌려서 놓고 다시 돌아옵니다.
네, 타세요.
어, 표는 밑에서 미리 아, 티켓팅을 하고 발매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가족들이 다 타시네. 옵니다. 와, 오, 용감하네. <laughs> 평소에 자전거 타요?
네.
오, 그렇구나. 잘 타네. 아래를 보지 말고 앞을 보세요. 앞만 보고 오시면 돼요. 어, 올 때는 자동이네. 내리막이라.
아.
올 때는 약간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이야, 대단하네.
이야.
박수!
어.
아우, 잘했어요. <laughs> 이야, 딸내미가 있는데 엄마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본보기로.
저는 워낙 무서움을 많이 타서.
딸에게 한번 조언을 받으세요. 타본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기분이 어땠어?
재밌어요.
어느, 어느 초등학교예요?
용인 백현초.
용인?
용인 백현초.
백현초등학교 삼 학년. 아, 용감했어요. 너무 멋졌어. 오늘 첫 손님.
야, 연희야, 안 무서워?
<laughs> 축하합니다. 안 무서웠어요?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엄마 괜찮겠어?
오.
아, 그냥, 그냥 쓱 가는 거.
이야, 잘했어요. 어, 좋은 체험했네. 이야, 신나게 타네. <laughs> 달려갑니다. 어, 재밌겠네요. 자, 돌아옵니다. 반환점을 돌아서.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사이클. 아, 신나게 오시네, 어르신. <laughs> 어, 앞만 보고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앞만 보고. 앞을 보고. 아, 여유롭게 또 손까지 흔들어 주십니다. <laughs> 도착합니다. 출발합니다. 아, 이번엔 큰 따님인가 보네. 아, 가족들이 전부 도전을 하십니다. 아, 멋져, 멋져. 잘, 앞만 보고 달리면은 멋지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스카이사이클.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의 스카이사이클. 멋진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왕복 만 오천 원입니다. 아름다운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너무나 힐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아침부터, 일요일 아침부터 많은 관광객들이 전국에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옵니다. 출발.
신나게 달려옵니다. 와, 앞만 보고 달리세요. 이야, 도착. 이거 타고 내려가는데 몇 분 걸려요?
한 육, 칠 초?
아, 삽시간에 가네. 이야, 한번 볼게요. 육, 칠 초 만에 이, 이거 즐기, 이거 어른들은 못 하겠네. <laughs>
어르신들은 헬멧 쓰고 잘 타세요.
그래요? 어, 이거 얼마 이거는?
요거 이용료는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이것도 밑에 매표소에서 발권을 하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위에, 밑에 무인 매표소 있고 옆에 유인 매표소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쪽에서 끊으셔도 되세요.
그렇다고 합니다. 육, 칠 초 만에 스트레스 확 날려줍니다. <laughs> 등대 쪽으로 올라오셔서 이렇게 들어오셔도 여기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세 시간 이내에 재입장이 가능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네요. 입장권 티켓은 발권 시간으로부터 세 시간 이내 재입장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번 등대니까 한번 돌아보세요.
아, 건강 체크도 커졌네. 안 보여 얼굴이. 작아졌습니다. 와, 통통해, 통통. 등대 쪽에서 바라보는 전망대입니다. 그렇지. 지금 있고 이쪽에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엽서가 놓여진 엽서에 여기서 글을 써서 보내면은 막 일 년 후에 도착하는 느린 우체통도 운영하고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아니고 이제 계단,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망원경 있는 곳 내려가는 길입니다. 망원경까지 있네. 저쪽 등대 쪽에서 한번 쭉 둘러보시고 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시면은 아름다운 풍광을 즐기면서 힐링할 수 있는 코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그럼 또 멀리서 또 저기 전망대도 볼 수가 있고요. 아, 이쪽에 있네. 이쪽에 쉼터도 있고 또 망원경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망원경은 무료. 확대 누르면은 쭉 줌이 되네, 줌. <laughs> 여기서 기념 촬영하는 게 다 보이네, 지금. 아, 다시 넣고 쭉 축소를 누르면은 이렇게 그래서 바다 전망도 볼 수가 있네요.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면서 바다 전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기념 촬영도 하시고 좋겠네요. 여기서 쫙 배경으로 해서 시설물을 기가 막히게 해놨네요. 발권했던 쪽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표를 대야 되나? 그냥 내려가야 됩니다. 통과. 내려왔습니다. 주말에 가족 단위로 오셔서 즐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놀이기구도 두 가지 종류가 있고 아주 멋진 풍광을 보시면서 힐링할 수가 있는 곳, 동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입니다. 문이 열렸네. 여기를 먼저 느끼고 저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또 높은, 높은 곳을 먼저 체험을 하고 내려오니까 여기 아주 낮은 느낌으로 와닿습니다. 그래도 유리판을 만들어 놨네. 괜찮아요.
<laughs> 무섭잖아요.
아유, 저기 올라가면 저거, 저기하고는 대꼴단이지.
아, 아, 저리 올라가면.
난 거기 갔다 왔는데 지금. 그 이거는 장난이지, 장난. 여기는 장난하는 느낌. 그 정도. 오늘 파도가 잔잔해서 파도가 치면 그럴싸할 텐데. 동해시 도째비골. 도째비는 도깨비의 지방 사투리라네요. 방언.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저 위에 올라가시면은 기가 막히게 에, 스트레스 확 날아가실 겁니다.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에서 약 오 분 거리 묵호항 수산물 위판장이 있고 그 옆에 활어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자연산 묵호항 활어센터, 선어, 활어 다 있습니다. 묵호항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활어센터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객 터미널, 여객선 터미널은 지금 운항을 안 하고 있지요. 코로나 사태로. 여기가 넓은 주차장입니다. 그 앞쪽으로 묵호항 활어센터, 자연산 활어센터가 보입니다. 그 산 뒤 위쪽이 에, 바람의 언덕 등대, 그 너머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그래서 바로 이곳에서 보고 즐기고 보고 먹고 다 할 수 있습니다.